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초였습니다. 반갑고요.
안녕하세요, CJ입니다.
그래서 오늘 키다리 형, 아 벌써 말을 해버렸네. 원래 말 안 하려고 했는데, 그래서 키다리 형이랑 운동 같이 해요. 여기 셀프메이드 기억나죠? 항상 운동하는 곳에서 이제 키다리 형이 LA에서 운전하셔서 여기까지 오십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영상을 찍기로 했고요. 오늘 가슴을 조질 예정이고, 그래서 키다리 형 오시면은 저희가 다시 한번 또 인트로를 또 멋있게 한번 찍을 거고, 어? 키다리 형 오셨는데, 그래서 오늘 가슴 조지도록 할 거고, 창조형 루틴 따라갈 거예요. 오늘 창조형 가슴 루틴. 대신에 중량은 나를 따라가고, 장난이야. 가슴은 창조형이 더 중량 세요.
중량을 뭐 jo cho 따라갈게요.
아니야.
가볍게 할게요.
<laughs> 이 창조형, 저를 이렇게 그렇게 남튼 간에 그래서 오늘 할 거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이따가 키다리 형 오시면은 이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가볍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따가 오시면 봬요. 바이.
Bye.
운동하게 먹을 음식 마이프로틴 쉐이크 2스쿱이랑 미트리 고구마, 그 다음에 여기 닭가슴살 단백질 20g이 있고요. 이거랑 그 다음에 고구마, 요거는 창조형 거. 사랑해.
Thank you.
광고는 누가 빠르고 너무 다르게 하는 조초고요. 아래 링크 클릭하시면 마이프로틴 최대 40% 추가 디스카운트 받을 수 있고, 결제는 jo cho 치면 되고요. 다음에 미트리는 아래 링크 클릭하시고 회원가입 한번 하면은 평생 죽을 때까지 50% 디스카운트 받을 수 있습니다. 무튼간에 이따 키다리 형 오시면 그때 찾아봬요. 바이. 키다리 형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키다리 형님이 오셨습니다. 키다리 형 반가워요.
아, 안녕하세요. 아, 내가 여기서 운동을 이렇게 할 줄이야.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가슴 운동 했는데 키다리 형이 근데 한 번 더 하기로 하셔갖고, 그래서 우리 말 많이 하지 않고 형 바로 가슴 운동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희가 오늘 드시는 거구만.
한 스쿱 빡 드세요. 그거 별로 안 들어가지고 카페인 175밖에 안 들어.
좋은 문화잖아, 그쵸? 나 한 입 먹을게.
어, 먹어 먹어.
이거 창조형 브랜드 저거 뭐야?
내 브랜드는 아니고.
스틸, 형 스폰.
아, 회전근.
제가 지금 이제 운동하고 있고요. 그래서 플라이 먼저 하는 이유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어깨 저같이 안 좋으신 분들 플라이 하면서 은근히 어깨 회전근이 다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꼭 하고 해보세요. 가슴에 미리 이제 운동한다는 신호 보내고 펌핑 받고 어깨 풀어주고, 그리고 이제 프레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ause when you're with me, baby, don't you see I'm shining? 'Cause when you're with me, baby, don't you see I'm shining? 'Cause when you're with me, baby, Don't you see I'm shining? 'Cause when you're with me, baby, don't you see I'm shining? 'Cause when you're with me, baby, don't you see I'm shining? 'Cause when you're with me, baby, don't you see I'm shining? 'Cause when you're with me, baby, don't you see I'm shining? 'Cause when you're with me, baby, don't you see I'm shining? Now you're dealing in diamonds. Don't you see that I'm shining? 'Cause when you're with me, baby, you are getting everything. Now you're dealing in diamonds. Don't you see that I'm shining? 'Cause when you're with me, baby, you are getting everything. 'Cause when you're with me, baby, don't you see I'm shining? 'Cause when you're with me, baby, don't you see I'm shining? 'Cause when you're with me, baby, don't you see I'm shining? 'Cause when you're with me, baby, don't you see I'm shining? 'Cause when you're with me, baby, don't you see I'm shining? 'Cause when you're with me, baby, don't you see I'm shining? 'Cause when you're with me, baby, don't you see I'm shining? 'Cause when you're with me, baby, don't you see I'm shining?
I give in to the lesser fight. My body aches to be satisfied. My weakness comes and goes. My weakness comes and goes. I'm reaching out for the easy high. Please fortify this strength of mine. My weakness comes and goes. My weakness comes and goes.
I give in to the lesser fight. My body aches to be satisfied. My weakness comes and goes. My weakness comes and goes. I'm reaching.
그래서 방금 incline 운동 두 개 끝났고요. 키다리형 괜찮습니까?
아,
<laughs> 오늘 중량 장난 아니었어요. 형 오늘 아까 incline machine도 장난 아니게 치시고.
아 그런 거야?
그래서 지금 원래 저 같은 경우 보통 프레스를 세 가지를 마치고 그 다음에 fly를 들어가는데, 창조 형 두 개 하고 fly하고 형 마지막에 프레스 하는 거 좋아하지? 뭐 그런 건 아닌데 뭐 정해진 순서 없이 느낌대로.
정해진 순서가 없어서.
오늘 느낌이 fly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저거 치는 걸로 가슴 중간 부분. 자, 아무튼 간에 fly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조 형 웃고 있잖아요. <laughs> 키다리형 얼굴 굳었어. <laughs> 지금 운동 다 끝났는데 아까 나 들었거든요. 키다리 형이 마무리합시다 이랬거든요. 근데 <laughs> 마무리하자 이랬는데 뭔가 아쉬운데. 오, 날라갔어, 날라갔어. 그래서 아무튼 밴드 껴서 마무리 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요? 오늘 가슴 두 번 했잖아요.
아침에 세게 하고 또 저녁에 또 하고.
아침에도 하고 저녁에도 하고. 원래 미국에서는 두 번씩 해야 돼요. 여행 온 김에. 그래서 아무튼.
아, 근데 인앤아웃 버거 그거 protein 스타일로 먹으니까 진짜 맛있더라.
아, protein 쌀 괜찮으세요?
어, 빵을 빼고 먹으니까 훨씬 맛있던데?
아, 그래요?
응.
훨씬 맛있다고요?
나는 그거 못 먹겠던데?
아, 진짜로?
저 한번 먹어봤어요. 근데 아, 난 그거 먹느니 안 먹을래 막 이런 생각 들더라고.
아, 진짜로?
저는 인앤아웃 빵을 좋아해요.
어, 난 빵 끼니까, 아, 나는 진짜 밀가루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게 느끼해서 그런가? 아, 그래서 그런가 보다.
한 1년치 먹을 밀가루를 여기서 한 3일 만에 다 먹은 거야.
3일 만에. 그쵸, 그쵸. 밀가루 음식밖에 없으니까요.
아,
뭐. 맞아, 맞아.
어제 빼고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
아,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팁입니다. 인앤아웃 싫어하시는 분들 상추만 껴서 먹어보세요.
상추.
상추만 껴서. <laughs>
아유, 힘들다. 아,
파이팅!
우와, 진짜 무겁다, 이거.
12개만 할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와, 이게 뭐 프리 웨이트인데.
<laughs> 얼굴이 내일 많이 아프실 것 같아요, 가슴. <laughs>
비행기에서 계속 자야 되겠다. 뭐가 이렇게 무겁냐? 지금 밴드가.
제가 창조 형을 좋아하는 이유가 이거 하고 어깨 아파 이랬는데 그럼 쉬어 이게 아니고 좁게 잡아. <laughs> 절대 하지 말라는 말은 안 해. 좁게 잡아 이러고. 제가 이제 평상시에 운동할 때 막 아프잖아요, 하다가. 그럼 창조 형이 너가 운동 못해서 아픈 거야 맨날 그래요. 그쵸? 가자. 자, 운동 끝났고요. 뒤에 창조 형, 키다리 형한테 어깨 팁 한 가지 설명하고 있어요. 키다리 형 영상에서 봐주시면 됩니다.
사이드 lat를 저는 제일 많이
키다리 형 영상에서 봐주시면 되고요. 뒤에는 키다리 형 영상에서 어깨 운동 찾아주세요. 이따 뵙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키다리 형이랑 영상 잘 찍었고요. 우리 키다리 형. 그다음에 창조 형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그래서 오늘 셋이서 가슴 운동 장난 아니겠습니다. 장난 아니게 했고 너무 좋은 시간 보냈고요. 오늘이 키다리 형 마지막 날이에요. 그래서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너무 아쉽고 다음에 또 오시기를, 오시면 꼭 연락 주시고 같이 또 운동하는 걸로 하고요. 그러고 오늘 또 뭐 있지? 나 지금 말 까먹었다. 이런 적 처음이야.
스시 먹으러 가야지.
아무튼 밥 먹으러 가야 돼갖고 <laughs> 아무튼 밥 먹으러 가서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키다리 형 구독자님한테 한마디?
너희 구독자님.
예.
아, LA 와가지고 또 털리고 갑니다.
또 떨리고 가요. <laughs> 오늘 근데 가슴 운동 2번 하셨는데 너무 감사드려요, 진짜로.
너무 아파요 지금.
너무 감사드리고, 자, 아무튼 여러분 오늘 키다리 형이랑 같이 밥 먹고 좋은 시간 보낼 거고요. 키다리 형 구독 중 눌러주시고 인스타그램 팔로우 해주시고 아래 다 걸게요. 그다음 창조 형 인스타그램 구독 중 해주시고 아무튼 저도 해주세요. 바이.